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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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 지내셨나요, 스승님?
에헴, 저 양아지님한테 아주 큰 실망을 했어요.
어? <laughs> 어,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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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죠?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기 전까지 자기의 잘잘못을 생각해 보십시오.
네.
분명히 있을 텐데.
흠, 나의 잘못, 나의 잘못. 게임을 너무 잘한 죄.
아하, 제 방송 혹시 볼 수가 있나요?
<laughs> 안 돼, 혼난다.
뭐가 잘못인지 보이나요?
음, 뭐지? <laughs>
우리 약속한 게 기억이 혹시 안 나는 겁니까?
배틀그라운드를 안, 안 해서?
그때 오프닝 때 우리 얘기했잖아요.
한 달 전 김블루
선생님.
아지 제자 아주 훌륭합니다.
제자로 입문한 양아지.
내 이름에 먹칠하지 않게 잘 하도록 하게.
아!
그렇게 폐관 수련이 끝나고.
성장했습니다!
와! 훌륭해 훌륭해. 내일부터 마크 할 거 아니지? 자주 안 하면 파문하는 거야 그냥.
<laughs> 아, 어.
절대 아닙니다 블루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유기하는 일 없을 겁니다 라고 아지님이 얘기했지 않나요?
음, 음, 음.
하다못해 레포데 투가 있는데 오버워치에 니케 젠존제까지 붕괴 스타일이 다 있는데
이게 가끔 비방용으로 살짝 살짝 했었는데 대회도 겹치고 하다 보니까 이게
그러면 거짓말을 한 거네요?
<laughs> 아니, 아니 그렇게 된 건 아니고 이제부터 또 <laughs> 열심히 하면 되는.
비방마저도 거짓말 아닙니까 혹시?
아니 아니에요. 저 그 에이아이전 같은 거 돌렸었어요. 엄청 쉬운 난이도인 거.
내가 그러면 최근 플레이 목록을 좀 봐도 될까요 아지님의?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양아지 지난 이 주간 총 플레이 시간 일 분. 나한테 거짓말도 해 이제는. 아지님 일 분인 지금 킨 거잖아 그것도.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이건 사기잖아.
배그 배그 해야지.
아니 플레이 타임이 일 분?
어 어 어.
양아지 최근 이 주 동안 배그 플레이 타임 단 일 분.
단 일 분?
열심히 하겠다고 발언하였는데도 일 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김블루 스승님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란 말 자체도 거짓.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그럼 그럼
왜 편들어주는데?
역시, 역시.
초면이라서.
네, 초면입니다.
아니 배그 여신 스울나랑님을
<laughs> 어? 내가 언제 배그 여신이 된 거야?
배그 여신이세요?
배그의 얼굴 마담 스나랑을 모르고 배그를 했다고?
헉.
우리 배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분 배그 노잼단이셔.
아니에요. 저 배그 꿀잼 노래도 있음, 저. 배그 꿀잼단, 꿀잼단. 저 이 맵 되게 오랜만에 해봐요.
이 맵을 오랜만에 하시는 게 아니라 배그를 <laughs> 오랜만에 하시는.
<laughs> 아이.
가장 최근 배그 언제다?
저, 저, 저 블루님이랑 합방?
진짜 죽고 싶어요?
응?
아 그냥 화가 나서 안 되겠다. <laughs>
아, 죽여버렸어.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잘못했어 안 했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블루님 그러지 마세요. 양아지님 배그 접습니다.
배그 노잼단 접어버려 그냥.
절대 그녀가 배그를 못 접게 해.
너무 무서워요.
방금 참을 수가 없었어 내가. 한 번 더 걸리도록 해.
<laughs>
아니 아지님 옵치 사랑단이에요?
어, 어, 어.
뭐라고? 한 번 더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오버워치만은, 오버워치만은.
제자 관리 간다! 빵!
아!
<laughs> 배그 접어단.
배그 꿀잼.
안돼, 배그 접지만 아지님 접으면 망해.
배그 노잼단 수장이셔?
수장이셔.
플레이 타임 일 분이 진 겁니다.
아, 온다 온다.
어!
뭐가?
차 소리!
더블유.
엥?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저 죽기 싫어요. 뭐야, 길이 어디야?
왜, 왜지? 뭐야? 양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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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버린 사람!
역시 배그 노잼단 컷.
나 죽는다!
음, 줄 건 줘.
구하러 가는 중.
스승님 나 버려! 나 버려! 안돼!
안 돼!
줄 건 줘, 줄 건 줘.
나쁜 사람.
여기 이 번.
와, 뭐야 뭐야 뭐야.
이 번에 있음. 이 번에도 있음.
요.
하나 잡았다.
파란색 옷 입고 있는 애 있는데?
아, 파란옷 잡았어. 기절.
잘한다 잘한다.
어디야, 어디야?
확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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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이야?
살려줘요. 오!
네, 발소리.
나야, 나야.
나이스!
나이스!
올컷 올컷 아니야?
와!
오케이, 오케이.
가끔 블루님이 무서워요, 전.
왜요?
<laughs> 블루님이 무서워.
<laughs> 배그 좀 했으면 이런 일 없었어?
<laughs>
<laughs> 이럴 거면은 제자를 하지 말던가.
<laughs> 차갑다.
제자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사람 마음 가지고 흔든 사람은 누구고.
오!
차갑다.
나쁜 퍼리 우.
마음을 가지고 놀아버렸어.
<laughs> 쓰레기 쓰레기 우.
<laughs>
어씨, 나 키보드 선 바꿨더니 키보드가 작동을 하네.
이때 겁나 패. 이씨.
뭐라고? 다 들리는데? 아니, 키보드가 안 된다는 거지.
이때가 없나? 이어폰은 잘 된답니다.
<laughs>
근데 아지님 그렇게 안 보여도 오버워치
그렇게 안 보여도.
그게 무슨 뜻이죠?
티어가 개 높음. 어디죠? 아지님?
저 옛날 전전전전전전전 마스터요.
어디?
우와!
와, 그래도 마스터 출신.
<laughs> 옛날 옛날 서포터 서포터.
그럼 마스터계의 류제홍 뭐 이런 건가?
Hi.
아, 나, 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우와.
재홍엠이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와.
퍼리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이셔?
아니, 그건 또 무슨 소리?
나 시크릿 열쇠 받음. 시크릿 열쇠 쓰러 갑시다. 열쇠로 딱 열면은 짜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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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엠지 쓰리다. 우마이.
와, 개 신기해.
이거 다 드시면 돼요. 뭐야, <laughs> 미르쌤.
넌 못 지나간다.
미르쌤.
어, 뭐야?
자, 지금부터 삼행시에서 한 명씩 꺼내겠습니다.
<laughs> 뭐 삼행시야, 뭐 삼행시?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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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자, 더 기회 드릴게요.
아!
양아지로 삼행시 하겠습니다. 양!
양아치.
자식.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아!
아, 아무리 생각해도 양아치가 맞는 것 같은데.
치!
야랄.
하지 말고 비켜줘. <laughs>
아, 이건 인정이지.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오케이.
오케이, 난 통과야.
인정이지.
오케이.
나이스. 문 닫아버려.
나도 꺼내줘.
오.
자, 스나랑 김블루 삼행시 가겠습니다.
아니, 양아지 준비했는데 왜
좋다 좋다.
<laughs>
머릿속으로 양아지 준비했다고.
오케이, 양.
양아지님, 아직도 배그를
아.
어.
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어.
오, 지.
지.
지금 바로 배틀그라운드 다운로드.
<laughs>
프로들이네, 프로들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주 훌륭하구만.
갑시다. 나 봉 따위 없는데.
오케이. 진짜 아파 죽을 것 같으면 얘기해.
죽여버려 그냥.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요, 블루님?
<laughs> 왜요?
배그 좀 했으면 이런 일 없었어.
<laughs> 배그만 하면 되는구나.
<laughs> 그런 거랑.
들어보니까 아지님이 좀 잘못한 걸지도.
누스레기 우.
미안합니다.
이거 차 쏴버려. 보이는 거 다 쏴.
보이는 거 다 쏴!
오케이, 계속 쏴. 근처에 못 오게.
근처에 못 오게 보이는 거 다 쏴! 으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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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죽여야 돼.
해우소에 있어. 해우소에 해우소.
어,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요?
해우소에 세움, 해우소에 세움.
잡음. 해우소 컷.
이쪽으로 째.
와, 와, 와.
해우소 컷.
일평지 들어가자.
일평지?
쇽쇽쇽쇽 쇽쇽쇽쇽쇽.
오케이, 오케이.
문 열었어.
슉슉슉슉.
들어와.
블루님을 따라해. 문을 열었어.
눈 닫아. 그렇지.
미르, 나 죽어.
<laughs> 안 돼.
해줄까?
에, 뭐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리면 돼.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아!
오, 아이고.
아, 나 죽었다, 이거.
그냥 쟤도 죽여버려. 너희도 못 간다.
오.
이렇게 된 거야. 어이구, 난 죽었다. 난 못 살려 이건.
어? 안 돼!
어, 못 살려 못 살려. 아직 알아서 살 생각해야 돼. 나는 그래도 팀을 위해 희생하는 거 간다.
안 된다!
In circle에 아진이 이제 자기장 와.
In circle!
아지님 들어가야 돼.
In circle! 오케이.
양아지 뛰어!
오케이! 겁나 때려, 겁나 때리는 중, 겁나 때리는 중.
펄이니까 괜찮을 거야. 지나가는 동물이라고 생각할지도 몰라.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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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왼쪽에 일단 두 명이 있어. 우리 마을도 못 가. 마을 쇼고 칠까?
마을 쇼부?
가야 돼.
뭐 뭐
십 초 남았어. 십 초 남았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양아지 총 넣어, 총 넣어, 총 다 뛰어, 양아지 총 다 뛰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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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오, 앞에 사람, 앞에 사람,
누워야 돼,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양아지 누워야 돼, 양아지 누워야 돼.
네?
왼쪽이 보인다.
어, 두 번.
돌멩이 핑.
왼쪽에!
돌멩이에 사람 있다.
왼쪽에!
어, 왼쪽.
오, 미르셀
삼백삼십 돌멩이에 사람 있어.
그때 그치야.
미르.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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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죽여, 죽였어!
좋다 양아지. 오조 잡았어.
양아지 잡았다고 이거를? 오케이, 나이스.
응, 잡았어!
얘야, 얘야. 노랑이야, 노랑, 노랑, 노랑이야 이제.
노랑! 어. 세 대 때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 잡았어. 아진이 위치 전혀 몰라. 풀이라서 지금.
풀이라서 몰라.
여기 나 풀, 풀인 척 해야
풀이라서 몰라.
근데 in circle 오 초 뒤에 해야 돼.
어, 기어서 나 앞 나무까지.
하고 싶은 대로 해. 아진이 마스터 출신이야.
아니에요!
좋다. 좋다.
아니에요!
맞아. 아진이 마스터 출신이야.
뛰어다녀!
이제 움직여. 어차피 쟤 안개 때문에 안 보이잖아.
어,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뭐 이제 봤다. 죽여야 돼. 한 칸 더 들어가서. 오케이, 한 칸 더 가자. 오케이.
한 칸 더 가.
어.
피해, 피해야 돼. 나무로 피해야 돼. 어.
잡았어.
그렇지.
지금, 지금 해야 되는데?
아진이 던질 거 없어? 술사 있다. 돌 뒤다. 돌 뒤.
까줘, 까줘, 까줘. 돌대 까줘, 돌대 까줘.
가! 어디, 어디 가? 언제, 언제 가?
나 간다,
지금 가?
그게 가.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던지고 가. 이제 뛰어.
오케이.
와야 돼, 와야 돼, 양아지 와야 돼, 양아지 와야 돼.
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하더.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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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그렇지! 양아지 나이스.
아니 너무 잘했다.
양아지 캐리.
이거지! <laughs>
야, 이걸 잡아줬어?
아 이걸 일 등 하네.
미쳤다, 미쳤다.
야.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배그를 안 해? 왜 안 해? 아, 나였으면 맨날 했다 이거.
맞아! 고인물들한테 간택 받았다. 좋았다, 좋았다.
너 배그 해야 해. 아 오늘 라면을 시켜 먹었거든? 흑백 요리사 보고 라면이 너무 땡기는 거야. 근데 나 그거를 진짜 가보려고 오늘 하루 종일 검색을 해봤단 말이죠. 전부 다 예약이 그냥 하나도 갈 수가 없었어.
아, 진짜?
밀려있죠.
에? 와,
어.
와.
블루님이 못 갈 정도면은.
아니 원래 저는 뭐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와,
저도 그냥 네이버 지도 보고 가요.
어, 블루님이 못 갈 정도면.
아 진짜 하이패스셔?
저 그 정도 아니에요.
나 김블루인데 하면은 예약되는 거였어?
맞지, 맞지, 맞지.
<laughs> 아니라고.
<laughs>
미르다요님은 왜 이렇게 게임 잘하세요?
전 프로였어요.
아, 진짜요?
전문가잖아.
보법이 다르시네, 그냥.
우리 같은 유튜버 따위랑 다르다고.
<laughs>
무슨 소리야. 이런 거 백날 할 바엔 열심히 유튜브 해가지고 김블루처럼 써야 돼.
뭔 소리야.
그래야 이제 파스타집도 그냥 가는 거지.
그래.
나 못
맞지, 맞지.
그렇게 해.
간다고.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아저씨!
둘이 기도하고 있는 거 뭐임?
아저씨! 문 여러분! 저기요, 뭐 하시냐고요!
치즈 만원 후원하면 보내줄 수 있긴 해. 아주 조심하세요. 오늘 날카롭습니다 저.
무서워요. <laughs> 이런 사람들 다 있어, 이거. 어쩔 수 없다. 어, 뭐야, 이거 깠는데 어떻게 취소해요?
던져!
뭐?
아!
던져! 던져!
뭐?
이렇게까지 나오고 싶었다고? 아지님이 여기서 가장 젊지 않나? 나이 공개됐나요? 아지님?
저 나이 공개됐습니다. 저 스물넷입니다.
와, 나 스물네 때는 그냥 밤새고 게임했는데.
아, 켰다, 켰다!
공공년생이면 한창 피지컬 좋을 텐데.
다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구칠입니다.
저는 구육입니다.
구이요, 저는.
어?
늙었다 늙었어 미르다요.
진짜 열받아. 너, 너 팀킬이야, 진짜 너.
늙었다요. <laughs>
트리다요.
뭐? 했다요? 둘 다 각오해라, 진짜.
어, 딸피다요. 그런 채팅하지 말아주세요.
와, 사람 하나 있다.
차 온다, 차 온다, 바로 온다.
또 멈췄다. 우와!
둘 잡았다, 일단. 둘 잡았어. 나이스, 양아지.
한 명 기절.
라스트 하나 이러면 라스트 하나.
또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분홍 색깔. 오, 나이스.
잡은 거 아니야? 라스트 아니야 얘?
너
나이스!
둘기절이야, 둘기절. 박아. 일 번으로.
노란핑 밀어.
그 앞에 있을 거야.
어, 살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갈겼어. 죽었어. 너 원 완전 우린데? 근데 이러면은 각이 좀 애매하네. 하나 기절. 왼쪽 기절이다. 킬.
와! 포기다 포.
나이스.
끝이야. 와, 뭐야?
아니.
주황파랑에 있는데? 나중에 in circle 해야 돼.
어, 뭐 던진다.
어?
와!
뭐야? 뚝배기 나갔어.
아, 와! 헤드샷 맞았어요.
못 살릴 것 같은데 지금?
음, 못 살릴 것 같긴 해.
와우. 뭐야?
끝.
와!
이걸 치킨 먹어?
나!
아니, 뭐지? 개 잘해!
우리 팀이 잘했지.
아니, 누클레 했네.
저도 누클함.
뼈치킨 먹음.
뼈치킨도 맛있지.
<laughs>
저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제 아지님보다 딜량 낮은데 지금 가는겨?
진짜 급한, 급한 일이 생겼어요.
뭐, 뭐.
오케이, 가도록 하세요. 자, 양아지님 유튜브 올리지 않도록 해요. 우리 아지님이 이 주 동안 배그 안 한 거 절대 절대 올리지 마.
헝.
어허!
아호, 안 했다니! 일 분 했다고.
일 분 하셨잖아.
아.
일 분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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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했지. 음. 네, 배워볼까 합니다.
김블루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스승님!
음, 아직 제자로 봐드리진 못했어. 음, 제자도 급이 돼야 <laughs> 제자로 넣어드리지.
아, 아, 왜요?
팀이 우승을 했죠. 이노닉스님 초대석을 할 거거든요. 프로의 에스알은 뭐가 좀 다를까? 우와!